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십 장을 공부하고 있고요. 베드로 사도의 설교가 끝나는 사십삼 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입니다. 자, 교재는 구십삼 페이지, 오늘 공부하실 사십사 절부터 보시고 단어장은 구십팔 페이지에 팔십오 번의 단어부터 보시지요. 자, 사십사 절 들어가시죠. 베테로가, 베드로가 なおも. 자, 이 なおも라는 단어는 부사로서 여전히 또는 아직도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 これらのこと, ら라는 말은 복수죠. 뭐뭐들, 이러한 것들에 관한 일을 話し続けていると. 여기서 한 가지 문법적인 것을 잠깐 말씀드리면 앞에 동사의 ます형을 연결하시고, 자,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 복합동사로서 이 続ける라고 하는 계속하다라고 하는 이 동사를 기본형을 붙이세요. 자, 동사 ます형 플러스 続ける 그러면 계속해서 앞에 동사를 하다 이러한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話가 동사의 ます형이라는 소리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더니 여기서 또는 결과로 해석합니다. 御言葉を聞いていたすべての人々に御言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던 모든 사람에게 聖霊が下った. 자, 기본형은 下る, 내려가다, 내리다 이러한 동사인데요. 혼자서 해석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앞에 있는 聖霊が下る 한꺼번에 보셔서 성령이 내렸다. 자, 이렇게 해석하십시오. 자, 사십사 절 말씀 정리하실까요? ペテロがなおもこれらのことを話し続けていると、御言葉を聞いていたすべての人々に聖霊が下った。 베드로가 여전히 이러한 것들에 관한 것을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었더니 말씀을 듣고 있었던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다. 자, 사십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사십오 절의 말씀으로 가보시죠. 사십오 절 말씀. 割礼を受けている信者で. 자, 受けて는 기본형이 受ける입니다. 이것도 역시 혼자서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受ける는 받다라는 뜻인데요. 앞에 있는 割礼を受ける 한꺼번에 해석하십시오. 할례를 받다. 할례를 받고 있는 신자대. 신자는 한자 그대로 신자. で라는 말은 뭐뭐이고라고 해석할까요? 할례를 받고 있는 신자이고, ペテロと一緒に 베드로와 함께 来た人たちは 온 사람들은. 자, 그러면 베드로 사도와 같이 온 사람들은 누구였었죠?
베드로가 욥바에 있었을 때, 그 가이사랴로 넘어올 때 같이 동행하고 있었던 몇 명의 사람이 있었다라고 얘기했었었죠. 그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호진니모, 여기서 니는 에게, 그 다음 모는 뭐뭐토, 이방인에게도 세례노 타마모노가 소소가랬다 코토니 오도로있다. 타마모노라고 하는 단어는 명사로서 사전상이 가지고 있는 뜻은 하사품입니다. 윗어른이 주는 하사품. 자, 그런데 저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니까 하나님의 선물 이렇게 해석할게요. 성령의 선물이 소소가랬다 고토니, 기본형은 소소그라는 동사입니다. 어떤 액체 같은 것을 따르다, 붓다 이런 말이라 했었죠. 그래서 세례요 소소구 이렇게 일단 먼저 동사로 보세요. 그래서 성령의 선물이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인데 아단으로 고쳐지고 레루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수동으로 해석할 거예요. 자, 그러면 붓다가 부어진 것에, 부어진 일에 오도로있다. 자, 기본형은 오도로끄라는 동사, 놀라다, 경악하다 이러한 동사죠. 자, 여기까지 사십오 절의 말씀 정리하실게요. 割礼を受けている信者でペテロと一緒に来た人たちは異邦人にも聖霊の賜物が注がれたことに驚いた。 할례를 받고 있는 신자이고 베드로와 함께 온 사람들은 이방인에게도 성령의 선물이 부어진 일에 놀랐다라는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 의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할례 의식을 행하지도 않고 이방인에게도 이제 이렇게 성령이 임함으로써 구원의 실현 능력이 있다라는 경험을 하게 되고 굉장히 놀라게 되었다. 이런 소리죠. 자, 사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성령을 받게 되고 사십육 절 내용으로 바로 오시면 카레라가 그들이, 이렇게 대명사가 등장이 될 때는 그 대명사가 누구인가를 바로바로 체크를 하셔야 내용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서 바로 가레라는요, 지금 이 고넬료와 같이 있는 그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이갱오 카타리. 자, 카타리는 기본형이 카타루인데 앞에 나와 있는 이것도 역시 이갱오 카타르 한꺼번에 보시죠. 이갱은 한자가 다를 이자의 말씀 언자죠. 그러니까 다른 말이라고 하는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성서에서는 방언이라고 하겠습니다. 방언을 말하고 神を賛美するのを聞いたからである. 여기서 일단 문장 한번 끊어보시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는 것을 들었기 から 때문 である이다. 자, 이 고넬료하고 같이 있었던 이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방언을 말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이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이 같이 동행한 또 유대인들은 이렇게 또 놀라게 되었다라는 것을 또 한번 설명해 주는군요. 자, すると 그러자 ペテロは言った 베드로는 말했다 하면서 사십칠 절의 내용으로 바로 내려가 보시면 자, 인용부호가 열리고 사십칠 절 끝에 부분에서 인용부호가 닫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바로 또 베드로 사도가 말씀하시는 부분이에요. この人たちが 이 사람들이 水で 물로 バプテスマを受けるの 세례를 침례를 받는다는 것을 誰が 누가 妨げることができるでしょうか.妨げる라고 하는 이 동사는 기본형으로서 어떤 일을 방해하다, 저해하다 이런 동사입니다. 자, 여기서 문법 한 가지 체크하시죠. 자, 동사의 기본형을 쓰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ことができる라고 하는 이런 패턴을 쓰세요. 자, 기본형 ことができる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것을 가능 동사라고 합니다. 뭐뭐 할 수 있다. 그 다음 맨 끝에 있는 でしょうか, 아유 여기 죄송합니다. 여기 대자가 빠졌네요. できるでしょうか 할 때요. でしょうか는 뭐뭐일까요? 이러한 말이죠. 자, 그렇다면 妨げることができるでしょうか? 누가 방해할 수 있을까요? 예, 반어법을 썼죠. 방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私たちと同じように 우리들과 같게 또는 동일하게 聖霊を受けたのですから 우리와 동일하게 성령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방인에게도 이렇게 성령이 임하였으니 성령을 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 세례를 받고 이제 기독교인이 되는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지금 이제 베드로 사도가 설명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사십칠 절의 내용이에요. 자, 사십팔 절의 내용으로 가보실 텐데 사도행전 십 장은 사십팔 절의 내용이 끝입니다. 마지막 절이죠. 베테로와 베드로는 고르네리우스 たちに命じて, 고르네리우스는 고넬료, 왜 고넬료 뒤에다가 たち라는 말을 썼는가 하면 이 고넬료를 포함하여 그곳에 같이 있었던 친족들 그리고 벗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모두 성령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복수를 썼습니다. 고넬료들에게, 같이 모인 그 사람들에게 命じて, 命じる 명령하여서 イエス・キリストの名によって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해서 バプテスマを受けさせた. 자, 受けさせた 기본형이 受ける라고 했죠. 앞에 있는 バプテスマを受ける 세례를 받다라는 말인데 る라는 어미를 지워내고 させる라고 하는 조동사를 썼어요. 사역형의 조동사입니다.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 그래서 사십팔 절 첫 번째 문장만 일단 먼저 정리하시면 ペテロはコルネリウスたちに命じてイエス・キリストの名によってバプテスマを受けさせた. 베드로는 고넬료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에게 명령을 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해서 침례를, 세례를 받게 했다. 마지막 문장 정 보실까요? それから 접속사 그리고 나서 彼らは 그들은 이 고넬료와 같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ペテロに願って, 願って는 기본형이 願う 바라다, 원하다. 何日か 며칠인가 滞在してもらった. 자, 맨 마지막에 있는 이 もらった는요, 기본형이 もらう 받다라는 동사입니다. 앞에 して는 기본형이 당연히 する이겠죠. 滞在する는 체재하다, 체류하다. 앞에 있는 동사와 뒤에 나와 있는 이 もらう라고 하는 이 수수 동사가 같이 한꺼번에 사용이 되어서 보조 수수 동사가 됐어요. 이럴 때 이 もらう는 우리 한국어로 직역을 하게 되면 굉장히 어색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 부분은 제가 조금 한번 의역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それから彼らはペテロに願って何日か滞在してもらった. 그리고 나서 그들은 베드로에게 며칠인가 체류해 주기를 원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이곳에서 이제 같이 고넬료 이방인하고 같이 이렇게 체류하기를 원했다라는 말입니다. 이제는 이 이방인들도 어, 유대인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이 되었으므로 서로 이렇게 같이 자고 먹고 교제하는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시사하는 내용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 장은 이렇게 해서 사십팔 절까지의 내용이 전부 끝이거든요. 자, 오늘까지 십 장 말씀 전부 마쳤습니다. 자, 내일 이 시간부터는 또 사도행전 십일 장을 가지고 만나도록 할게요. 십일 장도 또 기대되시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